아, 이제 좀 각 시설마다 자세한 부분들을 디테일하게 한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즘 뭐 쓰리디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어, 실감이 좀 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아까 조감도에서 보셨듯이 학원 전경입니다. 보시면, 음, 시설 부분들은 물론 여러분들이 안방에서, 어, 앉아서 보시는 것보다 현장 느낌이 조금은 떨어질 수 있는데 뭐 포토샵을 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고 상대적으로 다른 곳들 내지는 어학원 기준으로 봤을 때 결코 여러분들이 공부하는데 불편하지 않다는 것, 그 다음에 감히 자신있게 최상의 수준의 수-, 어, 시설을 가지고 있다는 것, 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는, 어, 도서관입니다. 어, 물론 개인당 한 좌석씩을 드리고 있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은 이십사 시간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즉 이십사 시간 도서관을 오픈시켜 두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 대일 cubicle인데요. 여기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은 실은 현장 실제 그림보다는 좀 좁게 보이고 있습니다. 감히 말씀드리면 제가 일 년 동안 연수를 하면서 느꼈던 가장 큰 부분은 뭐냐면, 어, 필리핀의 장점이 일 대일 수업인데 역으로 가장 좀 답답해 할 수 있는 부분이 이 일 대일 cubicle 수업 룸 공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어학원 건물을 최초 세팅할 때 좀 일 대일 수업 공간을 좀 크게 갖자 그래서 지금 여기 사진에 보여진 것보다 훨씬 큰 느낌입니다. 그래서 웬만한 학원들의 조그마한 그룹 수업 기준으로 이 미터, 이 미터 정도의 규모로 만들어 놓은, 어, 형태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는데 전혀 답답하지 않을 겁니다. 사진보다. 그리고 가장 특징은 이제 위에 천장에 보시면 이게 지금 덕트 스타일입니다. 즉 에어컨이 천장을 통해서 각 룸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어컨이 좀 세다. 그러니까 필리핀에서 가장 문제되는 게 안과 밖에 온도 차이 때문에 질병도 뭐 몸도 아프고 이러시는데 에어컨이 좀 싫다 그러면 천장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어떤 상태에 따라서, 어, 컨-, 룸 조절을, 룸의 컨디션, 에어컨 상태를 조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룹 룸 수업을 보면, 어, 요거는 지금 좀, 어, 한, 아니, 통상 최대 한 열 명 정도의 그런 그룹 룸, 그룹 수업 룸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모든 사이즈가 비슷하고 실제로 지금 쓰리디로 보는 것보다 좀 더 큽니다. 어, 통상 영상이 좀 작아 보이는데, 그래서 모든 그룹 수업 룸에는 최대 뭐 열 명에서 여덟 명, 적을 때는 세 명 이런 정도의, 어, 연수생분들이 함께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수영장.
어, 어쩌면 저희 씨엔씨가 갖고 있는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 예, 일, 리조트형 일체형이라는 장점 중에 하나가 자체 수영장을 갖고 있다는 것일 겁니다. 어, 그것도 하나가 아니라 성인용, 어린이용 둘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인용은 이십오 미터 기준, 어린이용도 어떤 놀이기구까지 같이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그 안에 보시면 레스토랑이 같이 있습니다. 수영장 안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저희 식당에서 식사하신 이후 시간에 뭐 간단하게 뭘 사 먹거나 수영하다가 배고파서 간단하게 맥주 한잔을 한다거나 망고 쉐이크나 뭐 바나나나 과일이나 뭐 컵라면이나 이러한 것들도 언제든지 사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수영장은 여러분들 밤 아홉 시 정도까지 오픈되어 있고 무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공부하시다가 힘드시면 잠깐 나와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고 있는 게 레스토랑 장면입니다. 레스토랑 우측으로 지금 수영장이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더 우측으로 나가면 어린이용 수영장이 보입니다. 자, 아마 이러한 어학원뿐만 아니라 기숙사, 레저시설, 제반 이러한 조건들을 다 갖추고 있는 리조트형이 그렇게 많은 형태는 아닐 겁니다. 그래서 공부하시는데 정말 답답함 없이 편안하게 또 안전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저희들이 기숙사가 크게 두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즉, 뭐 두 가지 형태라는 게 좀 오래된 건물 하나, 또 최신에 지은 건물 하나. 그래서 어, 일 인실은 따로 없고 저희들이 이 인실, 삼 인실, 사 인실 세 가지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래된 것과 최근 건물은 약간의 가격 차이가 있고 똑같습니다. 구비 조건은 각 방에 티비, 어, 냉장고, 책상, 옷장이 따로 있고 일 인용 베드가 따로, 어, 숫자만큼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여러분들은 쉽게 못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보이니까. 자, 보시면 에어컨이 벽걸이형으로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 웬만한 호텔을 포함해서 대부분의 어학원들이 에어컨이 이렇게 벽걸이형 분리형으로 되어 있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의미가 있냐면, 그냥 유리창의 일체형과 달리 여러분들이 밤에 잘 때 뭐 슬립 모드나 드라이 모드나 리모컨, 타이머 어떤 기능을 갖고 편안하게, 어, 에어컨을 켤 수도 있고 조용한 상태로 이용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러한 부분들이 가장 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천장에 저희가 필리핀 교육부 인증기관인데요. 소방시설에부터 뭐 양호실, 제반 모든 것들은 다 실사를 거쳐서 갖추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고 있는 이거는 사 인실인데 타입 B 좀 최근에 지어진 건물입니다. 그래서 티비가 걸려 있고 각 옷장들이 두, 이 인용 두 개씩 있고 책상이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일로일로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학원에서 바로 앞쪽으로 보시면 지금 바다가 보입니다. 저희 건너편에 있는 게 기마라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정면으로 보이는 부분이 일로일로 약간 시내 방향이죠. 그리고 또 저희 학원 바로 앞에 있는 게, 어, 필리핀 현지 해양대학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밖에 나가시면 바닷가 부분에서 해양대학교 학생들을 만날 수도 있고 필리핀 분들 또 바닷가를 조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일로일로 주변이나 일로일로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어, 일로일로는 필리핀에서 바기오하고 더불어서 교육도시입니다. 뭐 여러분들 좀 낯설 수 있는데 보라카이가 있는 본섬의 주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로일로 오게 되면 관광자원보다는 교육적인 분위기에서 훨씬 더 메리트를 느낄 겁니다. 또 역으로 관광도시가 아니라는 의미는 아직 사람들이 많이 순수하다는 거죠. 그래서 위치적으로 보면 필리핀의 정중앙입니다. 마닐라하고 세부의 중간쯤에 있죠. 그래서 항공 노선도 일로일로 세부, 일로일로 마닐라 등 여러 가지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연수 중에 잠시 쉬어가실 수도 있고 여행을 하실 수도 있죠. 아, 그리고 일로일로 발의 아, 앞쪽에 있는 어, 여러분들이 일로일로에서 연수를 하게 되면 꼭 한 번쯤 들려봐야 될 기마라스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기마라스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보라카이 못지않게 괜찮다라고 하는 곳이 기마라스인데요. 여러분들이 필리핀 하면 떠오르는 과일 중에 어, 망고를 생각을 많이 하시죠. 필리핀의 망고 주산지가 바로 이 기마라스입니다. 그래서 오월에 망고 축제들이 있고 그때 가시면 망고를 실컷 드실 수도 있고 이렇게 기마라스 오시면 어, 괜찮은 해변들이 많이 있죠. 그런데 이런 데 오셔서 뭐 토요일 내지는 당일치기로 왔다가 아, 스트레스 푸시고 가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럴 때 튜터분들이나 다국적 학생들하고 같이 오시면 영어를 쓰시면서 충분히 재밌게 즐기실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주중에 여러분들이 뭐 일과 수업 시간이 끝나고 뭐 다섯 시, 네 시쯤에 끝나고 저희가 세미스파르타라고 그랬잖아요. 여덟 시 전까지는 들어오시면 되는데 그 전까지 튜터들하고 이렇게 근처에 가서 놀 수 있는 곳 중에 가장 좋고 또 유명한 곳이 스몰빌입니다. 대충 저희 학원에서 택시 타시면 십오 분 전후, 좀 밀리면 이십 분, 택시비는 한 백이십 페소 이 정도 됩니다. 이곳에 가시면 뭐 커피숍부터 나이트클럽, 제반 음식점, 맛있는 곳들 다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모든 젊은 친구들도 많이 오기 때문에 다양하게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또 여러분들이 가장 불안해하신 부분들이 과연 믿을 만한 어학원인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삼십 대 중반에 갔습니다. 한 십여 년 전에. 그래서 일로일로에서 일 년간 직접 연수를 했고 그런 전제하에 실은 어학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여지는 기간 전에 연수부터 시작해서 학원을 차렸고 실질적으로 이제 진행된 기간부터 기재를 해드렸는데요. 보시면 아마 공공기관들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 지금도 공공기관 위주로 많이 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많은 공공기관에서 지속적으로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시면 아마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